스캘 매매 일지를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오늘 지수가 많이 폭락을 했네요. 그래서 살짝 공포스러웠습니다. 반등 없이 이렇게 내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종목이 하락을 했는데요. 그 중에 좋아 보였던 종목 클리노믹스, 이 종목이 좋아 보였습니다. 이때쯤 쭉 상승해주고 또 여기서 상승해주고, 나노스도 마찬가지. 푸른저축은행, 이것도 이때쯤 좋았죠. 이런 종목이 눈에 들어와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성급하게 일찍 매매하는 바람에 고전했습니다. 그리고 홀딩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홀딩해서 온 종목이 오늘 많이 하락을 했네요. 저의 수익과 손실을 보겠습니다. 녹십자엠에스 이때 들어가서 수익, 대동금속 이때쯤 들어가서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홀딩한 종목에 이렇게 손실이 컸죠. 그 다음에 KCC건설도 매수했는데 계속 내리고 있고, 성신양회도 어제 수익을 줘서 오늘 좀 움직일까 했는데도 계속 내리고, 이런 종목에 몰려있다 보니까 좋은 종목을 포착할 수가 없었습니다. 매여 있어서. 네, 오늘 너무나 아쉽고 어려웠습니다. 내일은 좀 반등이 와서 수익이 났으면 좋겠습니다. 연승을 잘 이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연승이 끊어졌네요. 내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